안녕하세요. 실감나는 인체 드로잉의 서윤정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인체 드로잉에 대해서 자료를 찾을 때 좀 어떤 팁이 없을까요? 혹시 좀 도움될 만한 자료 찾기 방법은 없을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제가 좀 조언을 드리자면 인체드로잉 자료는요, 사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많을 것 같은데 그렇게 인체드로잉 딱 검색해서 찾으면 별로 나오지가 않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공부에 도움될 만한 좋은 퀄리티의 자료를 찾고 싶으시다면 사실 제일 좋은 건 본인이 찍는 거예요. 그냥 똑딱이 디카도 괜찮으니까 물론 DSLR이나 뭔가 좀 더 좋은, 화질이 좋은 카메라일수록 더 좋은 퀄리티의 결과물을, 사진을 얻으실 수 있겠지만요. 여러분들이 직접 원하는 포즈를 친구나 가족 혹은 정말 여건이 되신 모델을 구해도 괜찮으니까 앞에 놓고 원하는 포즈를 시켜서 사진을 찍으세요. 원하는 앵글로. 예를 들면 밑에서 본 사람을 그리고 싶다 하면 로우 앵글로 카메라 잡고 밑에서 찍으면 이런 하체 중심으로 찍히고 상체로 갈수록 소실점으로 좁아지는 그런 형태의 인체를 잡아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앵글의 사진 결과물을 얻고 싶다면 그런 식으로 시점의 높낮이를 조절해서 인체를 대상으로 사진을 찍으세요. 그리고 이때 인체 정말 이런 몸의 구조에 대해서 좀 더 공부를 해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최대한 여름이면 좋겠죠. 수영복 차림이라던가 아니면 정말 민소매 짧은 바지라던가 타이트한 옷차림이요. 이런 게 최대한 인체를 바디라인 다 드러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진 찍기 편하실 거예요. 겨울이나 이럴 때는 사실상 인체 공부하기엔 그런 자료 사진 찍기엔 되게 좀 좋지 않은 계절이에요. 옷도 두껍고 무엇보다 그런 디자인 자체가 기장이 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그릴 거리가 점점 줄어듭니다. 옷을 묘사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인체에 대한 자료를 찾으려면 여름 계절이 일반인을 모델로 써도 어느 정도 관찰할 거리가 많은 그런 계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대한 노출이 있는 <laughs> 옷차림의 모델을 섭외를 하셔서 그런 모델은 가까운 데 있는 친구, 가족 혹은 본인이 돼도 괜찮아요. 셀프 타이머 눌러놓고 하셔도 되니까요. 그런 식으로 사진 촬영을 일단은 1순위로 권해드리고요. 두 번째는 전신 거울 혹은 거울 앞에 놓고 본인을 관찰하세요.
태어나서 사람이 가장 많이 보는 게 본인의 모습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미 많이 관찰된 대상을 그리는 것이, 그리고 또 평소에는 내가 나를 그릴 일이 많지가 않죠. 근데 이렇게 모델로 쓴다고 생각하고 딱 그리게 되면 생각보다 더 긴장을 하게 되고 더 묘사할 거리가 많다라는 걸 알고 있어, 의식적으로. 예를 들면 다른 사람들은 내 볼에 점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나는 내 피부, 볼 위라던가 아니면 손등 위라던가 이런 데 점이 있었지까지 다 알잖아요, 보통은. 본인의 몸에 대해서 본인이 가장 많이 관찰하기 때문에 본인의 모델로 해서 거울 앞에서 그림을 그려보는 것, 그것도 제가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진과 거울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이 이외에도 아무래도 선생님 제 주변에는 정말 그릴 만한 인체도 없고, 그리고 모델을 구할 수도 없다. 그리고 나에 대해서 내가 그리는 것도 싫다. 그리고 거울도 없다. <laughs> 이런 분들은 마지노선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유명한 수영복 브랜드 혹은 운동선수 아니면 혹은 속옷 브랜드, 이런 화보를 한번 참조해 보세요. 사진 컷들을 보면은 다양한 포즈와 앵글, 그리고 다양한 인종을 그리실 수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나만 그리면, 아니면 혹은 내 지인들만 계속 그리면 다양한 인종을 그리는 건 사실 무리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모델은 바짝 마른 모델은 절대 안 돼요. 뼈밖에 없어서 정말 뼈대를 공부할 때 좋을 수는 있어도 여러분들이 전반적인 균형 있는 인체를 그려내기는 비현실적인 8등신 모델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인체는 8등신보다는 실제적으로 그렸을 때 6.25등신, 6.3등신 이 정도가 아름답거든요. 실제로 봤을 때도 그렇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8등신 혹은 그 이상의 정말 너무너무 마른, 깡마른 모델을 그리게 되는 경우는 피해 주시고요. 그래서 최대한 이런 6.2 혹은 6.5등신까지의 이러한 비율의 운동선수나 속옷 브랜드 모델, 수영복 브랜드 모델 이런 분들을 사진을 검색하셔서 찾으시면 그릴 거리가 그래도 쏠쏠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인체 드로잉만 쳐서는 마음에 드는 자료를, 좋은 자료를 찾기는 사실 조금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사실적인 대상을 관찰해서 그리는 것, 이것이 가장 좋은 자료의 활용 방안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또 하다 보면 나름의 노하우가 생겨서 다른 방법으로 또 다른 루트로 찾으실 수도 있다고 봅니다. 아니면 가장 좋은 거는 여러분들이 누드 크로키 동아리라던가 이런 모임에 클럽이나 카페 같은 데 가입을 해서 모델을 섭외해와서 모델비를 지불하고 여러 명이서 함께 하면은 모델비가 그만큼 부담한 게 개인적으로 n분의 1이 되니까 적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주기적인 동아리 활동 모임을 가지시는 것도 한 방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저는 또 강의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